<clears throat> 자, 안녕하십니까. 더디기 농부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하우스 왕대추, 일명 사과대추죠. 사과대추 순치기하고 이 밑에 보시면 이런 순이 많이 나왔어요. 이 대추나무 밭에 가면 이게 제일 처리하기 문제가 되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삽으로 이거 제거하고 요거 하실 때 필요한 도구들입니다. 뭐 삽이 있어야 되고, 자, 가위, 전지가위 또 있어야 되고, 순치기를 해야 되니까 나무나 뭐 이런 거 깎을 때, 자, 이 전자가위 이걸 딱 누르면, 자, 벌어지죠. 이렇게 해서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딱 다물고, 이거 뿌리가 다 끝날 때까지 건드시면 안 돼요. 자, 됐죠? 자, 다 쳤습니다. 자, 가방 옆에다가 이렇게 항상 언제 필요할지 몰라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하시고, 자, 여기에 또 필수 아이템, 이게 가시가 많습니다. 가시가 많기 때문에 장갑을 끼고 이걸 껴도 찔릴 때가 있는데 그래도 안 끼는 것보다 낫겠죠? 자, 가시손이라고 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잘 나왔어요. 이거보다 더 두꺼운 것도 있는데 좀 편하기 위해서 그냥 살살 잡고 하려고 이걸로 맞췄습니다. 자, 아이템 완료. 자, 요 삽자로, 자, 이거 별거 아닙니다. 딱 옆으로 돌리고, 자, 그냥 여기 밑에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끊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끊죠? 한동안 안 나와요. 이러면 이걸 심으면, 땅에서 올라온 이 대나무를 심으면 조선대추라고 해가지고 잘 자잘한 조선대추가 열립니다. 이 위에는 접목을 시켰기 때문에 왕대추가 된 거고, 원래 이 뿌리는 조선대추 뿌리로 갖다가 해가지고 접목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묘목으로도 캐서 파시는 분들이 있어요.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자, 대추나무 그래서 접목을 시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해서 엄청 많죠? 아우, 저거 언제 다 열린지 모르겠지만 오늘 내일 해가지고 두 동 정도 한 300평, 그러니까 이 한 동이 거의 한 70평 넘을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리고 제가 요즘 늦게 심긴 했는데 이쪽도 그냥 대추나무가 아주 그냥, 언제 다 합니까? 자, 저번에 심은 참외 그리고 수박이 잘 자라고 있죠. 하우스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맛도 좋고 비도 안 맞고 이래 가지고 당도도 엄청 좋습니다. 먹으려고 가족들이 좋아해 가지고 딱 이 무화과도 순치기를 다 해놨는데 또 해야 됩니다. 여기 이거 다 제거해야 돼. 이거 엄청나죠? 이 대추나무 때문에 그래. 대추나무 하고 포도 또, 진짜 이제 여름입니다. 여름. 자, 포도가 열리고 있죠. 이건 캠벨입니다. 캠벨. 그리고 이거는 송이가 엄청 크게 열리는, 예? 뭐 흑바라지라고 하나 뭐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키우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흑바라지라고 해가지고 흑바라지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저거 포도주, 뭐 포도잼, 뭐 이런 거 위주로 만드는 포도라고 하는데 당도가 높아 가지고 이렇게 한 5주, 4주, 4주 정도를 심어 가지고 먹는데, 이것도 다 못 먹습니다. 하도 많이 열려가지고. 이 캠벨도 한 4주 되는데 먹지는 못합니다. 하도 열려. 자, 이 포도도 순치기를 해야 되고 다 해야 됩니다. 오늘하고 내일까지 순치기를 마치고 소독도 한번 해야 되고 할 일이 많네요. 자, 나중에 이 대추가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도 그때 됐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계란만 합니다. 계란만 해. 당도도 엄청 높고. 이게 최초 사과대추 저기 서해 쪽 원예 종묘인가 거기서 최초로 10년 전인가에 사와가지고 심은 건데 직장 다니면서 관리가 잘 안 돼가지고 판매는 잘 못하고 그냥 먹기만 했습니다. 자, 네, 올해는 잘 해가지고 한번 맛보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 관리하고 있습니다. 처음. 자, 여기 보면 이 밖에도 대추나무가 또 있습니다. 농사 짓기 싫어가지고 대추나무만 잔뜩 심어놨습니다. 자, 그런데 더 힘듭니다. 이 대추나무가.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옥수수밭. 자, 한참 천평에서 조금 빠지는데 보십시오. 와, 엄청 많이 자랐죠? 제 키만 합니다 지금. 와, 이거는 미백인데 새로 나온 품종이라고 해가지고 맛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좋다고는 하는데 6월 말 정도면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 엄청 많죠? 길이기도 길고. 아, 이거. 자, 옆에 있는 이런 순은 다 따줘야 돼요. 그래서 열매가 열리면 안 돼요. 열매가 너무 빨리 열리면 나중에 안 좋아져요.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